이거 그냥 그대로 따라서. 우리 디베이트 진짜? 치면서가 아니구나. 이거 우리 거구나.
서론을 맞.
내 거구나. 이 주제가 논란이 되는 배경은?
아연이가 교차조사할 때 그 상대편이 대답한 거를 가는 거지.
교차 조사 때는 계속
혼자 하는 것 같다.
자, 우리 가자, 도훈아.
아이씨, 왜 이래?
중간중간 이론 끝나고
맞아. 중간에
끝났어.
진짜 의견을 혁명의 날에 거리에 안 나간다는 것이 그 우리나라를 위해 다 같이 힘을 내서 으쌰으쌰 하자는 마음이 아닐까 이런.
설 것인가에서 그 선다라는 의미가 무엇인지도 하면 좋겠지.
야, 근데
혁명의 날 난 거리에 설 것인가도 그냥 진짜 거기 가서 뭐 다른 방법을 통해서도 같은 효과를 쓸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걸 사용해야 됩니다. 하고 예를 들어 이것도 근거 이길 자신 있어? <laughs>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디베이트 토론을 처음 하는 거다 보니까 어려울 수 있단 말이야.
아니요.
청을 하고 그리고 준비할 때 협력을 어떻게 발휘했고 이런 것들을 볼 거고.
오늘 우리 팀은 혁명의 날에 거리에 설 것인가 라는 입장에서 이번 주제에 찬성합니다. 오늘 우리 팀이 이번 주제에 찬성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불의에 침묵하는 것은 곧 동조하는 것입니다. 둘째, 민주주의는 저절로 지켜지지 않습니다. 셋째, 연대는 힘을 만듭니다.
논거 첫 번째는 시위 말고 할 수 있는 것은 많다입니다. 예를 들어 공청회란 시민들의 의견을 표현하고 정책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평화로운 방법입니다. 그리고 시민회의로 뒤에서 도우며 자금을 보태는 등의 도움을 보탤 수 있습니다. 논거 두 번째는 5.18 당시에 국민들은 평화 시위를 하기 위해 거리로 나갔지만 국가는 그들을 폭력적으로 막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희생은 정당하지 않습니다. 논거 세 번째는 80년대 사건을 발판 삼아 민주주의를 더 강화시키고 미래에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아야 한다.
두 번째. 그래서 너는.
적고 있는 게 반박이 맞지?
반박이 다음에 이다혜 거
상대팀의 의견은 잘 들었습니다. 하지만 궁금한 점이 몇 가지 있어서 질문을 통해 확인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주장과 근거로 시위 말고도 민주주의를 찾을 수 있는 다른 방법들이 있다 하셨는데 시위가 가장 강력한 방안이 아닐까요? 예를 들어서 1, 2, 3 계엄을 예로 들면은 1, 2, 3 계엄이 발령되고 시민들이 국회로 뛰쳐나와서 군인들을 몸으로 막아서고 그로 인해서 계엄 해제를 더 깔끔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시위 말고도 경제적 변화나 문화적 현실을 통해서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을 텐데 왜 혁명을 사용하는 건가요? 그렇다면?
제가 아까 말했듯이 시위가 가장 강력한 방안이라고 생각합니다.
5.18 민주화 운동에서 저희 두 번째 논거에서 그때 600명 이상이 희생이 되었었는데 이 정도 학살이 정당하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네.
그리고 5.18 민주화 운동 말고도 여러 6월 민주항쟁 등에서도 여러 학살들이 일어났는데 이것 말고도 여러 학살에 대해서도 정당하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까?
그 희생이 정당하지 않은 것과 그래서 거리에 나서지 않겠다는 게 무슨 관련이 있나요?
근데 어쨌든 뭐 어쩔 수 없어. 지금 이미 끝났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건지를 얘기해야지. 왜 너 그렇게 해서 이건 지금 의미가 없는 거야.
이미 늦었어.
하지만 우리 팀은 상대팀의 논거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상대팀의 첫 번째 논거는 시위 외에 다른 공청회 시민들 같은 방법이 있다 였는데 우리 팀은 이에 대해 동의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계엄령 1, 2, 3 당시 많은 인파 속에 인원의 실천이 있었기 때문에 계엄령을 수월히 막을 수 있었습니다. 둘째, 상대팀의 두 번째 논거인 평화 시위를 봤을 때 정당하지 않은 희생을 했다 였는데 우리 팀은 동의할 수 없는 이유는 5.18을 근거로 들으셨는데 5.18과 같은 역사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 지금 현재 안정된 민주주의 대한민국이 있었기 때문에 생각합니다.
그 아까 전에 저희가 말한 첫 번째 주장에서 반박을 하셨는데 그 1, 2, 3 당시 시위에 나간 사람들이 이렇게 계엄하는 군인들을 막아서 좀 더 수월히 넘어갈 수 있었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그때 시민들뿐 아니라 언론과 개인 방송을 통해서도 많은 분들이 이것을 정당하지 않다라는 의견을 내시고 언론에서도 바로바로 우리나라 국민들에게 생중계를 하시면서 우리나라의 상황이 어떤지 알려주셨는데 언론으로 생중계를 하면서도 할 수 그런 우리의 의견을 좀 더 표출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꼭 시위가 강력한 게 아니라 언론도 그만큼 강력하다.
이거 연대가 만든다. 연대가 큰 힘을
만든다.
뭔가 연대가 실제로
이거는 이거
그거
이거를 여기에다 그냥 이거를 보고 이거를
다시 어떻게 가준아, 이거 어디로 들어갔어? 이거 뭐야?
오늘 디베이트에 우리 팀과 상대팀의 다음 쟁점의 의견이 달랐습니다. 첫 번째 쟁점은 불의에 침묵하는 것은 동호하는 것과 같다였고, 두 번째 쟁점은 민주주의는 저절로 지켜지지 않았다였고, 세 번째 쟁점은 연대는 힘을 만든다였습니다. 지금부터 각 쟁점별 상대팀 의견과 우리 팀 의견을 말씀드리고 우리 팀의 입장이 옳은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오늘 디베이트에서 우리 팀과 상대팀은 다음 쟁점에서 의견을 달리했습니다. 첫 번째 쟁점은 시위 외에도 다른 평화로운 방법이 있는가였고, 두 번째 쟁점은 시위로 인한 희생이 정당한가였고, 세 번째 쟁점은 민주주의를 발전시킬 수 있는가였습니다. 지금부터 각 쟁점별 상대팀 의견과 우리 팀 의견을 말씀드리고 우리 팀의 입장이 옳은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쟁점에서 상대팀은 전두환 때도 시민이 목숨을 걸고 싸워서 이뤄냈다 라는 의견을 제시해 주셨는데, 그에 비해 우리 팀은 폭력 시위 대신 비폭력 시위를 하자는 입장이었습니다.
2번과 3번 같은 거 얘기하는데 5.18 민주운동 평화시위였으나 군은 폭력적으로 제압하였으므로 시위가 부적절하다 하였고, 3번에서 80년대 일을 발판 삼아서 민주주의를 더 강화했는데 지금 주제는 혁명의 날에 거리에 설 것인가에 대해 얘기하는 건데 시위가 부적절하다라는 것과 민주주의를 강화하였다는 것에 주제와 부적합하다는 것 같습니다.
아이들에게 아, 이런 일이 반복되면 안 된다라는 사실을 살짝 알려주었잖아요. 그런 걸 봤을 때 이게 꼭 거리에 나가지 않더라도 선생님들이 아, 이런 일이 있었다. 하지만 이 일로 발판을 삼아서 저희가 1, 2, 3에서 우리 둘의 의견 마찬가지고 잘 이겨낼 수 있었던 이유가 그 전에 우리 세대가 교육을 받았던 거잖아요. 저희가 이 일은 일어나면 안 되고 부정당한 것이다 라는 걸 받았으니 되는 거고.
학교에서 배운 거를 바탕으로 하는 건 맞지만 이제 그거를 발판 삼아서, 교육을 발판 삼아서 이제 시위로 가야지 이제 혁명의 그 목적이 이뤄질 수 있다고 저희 팀 생각합니다.
오늘 디베이트를 마치면서 저희 팀은 불의를 묵인하는 것은 불의에 동조하는 것과 같다, 민주주의는 저절로 지켜지지 않는다, 연대는 힘을 만든다 등 여러 의견을 냈는데 저는 그 중에서도 민주주의는 저절로 지켜지지 않는다를 강조하고 싶습니다. 과거 우리 민족은 여러 문제를 겪었고 여러 박정희 정부나 이승만 정부 등 여러 문제가 있었지만 우리 선조들은 이때 시위에 동참하여 저희에게 좋은 민주주의를 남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 선조에게 받은 민주주의를 후손에게 남겨줄 의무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혁명의 날 거리에 서서 맞서 싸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때 혁명은 이제 멀리 있지 않고 1, 2, 3 사태 등 각 생각보다 자주 일어날 수 있는 사건입니다. 과연 혁명의 날이 다가왔을 때 거리에 아무도 안 서고도 민주주의를 지키고 이런 세상에서 살 수 있는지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민주주의가 위협받는 일은 앞으로도 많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때도 우리가 자리에 나가고 민주주의를 지켜야 미래에도 이러한 나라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혁명의 날에 거리에 나가는 것이 민주주의를 지키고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오늘 디베이트에서 우리 팀이 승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디베이트를 마치며 우리 팀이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변화를 이루기 위해 꼭 시위나 폭력적인 방법만은 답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의견을 나누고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은 폭력보다 다른 방법으로 해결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공청회를 시행한다든지 시민의회를 열 수도 있습니다. 둘째, 5.18 민주화 운동 <clears throat> 때는 당시 약 600명이라는 많은 분들이 희생되셨습니다. 이처럼 큰 희생은 결코 정당하다고 볼 수 없으며 우리는 그 희생을 다시 반복해서는 안 됩니다. 셋째, 우리는 1980년대 아픈 역사를 교훈 삼아 민주주의를 더욱 튼튼히 다지고 있으며 앞으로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사회도 시민들도 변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12.3 계엄 당시의 상황을 배우며 자란 미래의 세대는 그런 일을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더욱 책임감 있게 행동할 것입니다. 이러한 점들을 깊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평화적인 방법으로 변화를 이끌 수 있고 과거의 희생을 반복하지 않으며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다는 점에 공감하신다면 오늘의 디베이트에서 우리 팀이 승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